엠비티아이로 보는 이상한 팀의 모습은 마케팅팀에 아이에스티제이만 있는 팀을 상상해볼까요?
의견 있으신 분 없나요?
도저히 생각이 안 나.
누가 말하겠지 뭐.
아이에스티제이로만 구성된 마케팅팀의 톡톡 튀는 아이디어가 부족할 때, 이번에는 회계팀에 이엔에프피만 있을 때를 상상해볼까요?
아, 또 실수했네. 아, 이게 뭐야. 너무 어지러워. 지겨워서 못하겠어.
이엔에프피의 톡톡 튀는 아이디어가 필요 없는 회계팀일 때.
두 팀의 이상한 점을 발견하셨나요? 아이에스티제이만 있는 마케팅팀, 이엔에프피만 있는 회계팀. 특정 MBTI 유형의 한 직무에 집중되었을 때 팀은 시너지를 내기 어렵습니다.
이게 팀이야?
풍부한 상상력과 아이디어가 필요한 마케팅팀에 아이에스티제이의 유형만 있다면 마케팅 아이디어를 가져오라는 미션을 주었을 때 기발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는 게 어렵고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매월 루틴하게 반복되고 꼼꼼함이 필요한 팀에 ENFP 유형만 있다면 가만히 책상에 앉아 매월 똑같은 회계 자료를 작성할 때 반복되는 업무로 인해 지루함을 느끼고 많은 스트레스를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영상에서 말하는 dysfunction 팀의 의미를 아시나요? Dys는 악화, 불량, 곤란의 뜻으로 function과 같이 쓰면 사람의 신체 또는 사회적인 역할에서의 기능장애를 가리키며 dysfunction 팀은 팀이 제대로 운영되지 않을 때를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은 현재 어떤 팀에서 일하고 있나요? 팀의 발견 플랫폼에서는 여러분의 팀이 효과적으로 상호작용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우리 팀의 강점과 약점을 발견하고 솔루션을 받아가세요.